성경 말씀 느헤미야 6장 15절에서 19절까지 말씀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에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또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이번 한 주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우리 재건 다시 세움을 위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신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간의 이 느헤미야 묵상은 철저하게 어떤 주변 사람들보다도 이 느헤미야와 그 동역자들, 그 당사자들에게 집중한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마지막 시간인데요. 결국에는 성경 이렇게 말씀하죠. 이 역사가 끝났다, 끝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결승점에 도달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많은 저항들이 있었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때로는 시일이 오래 걸렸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을 완성하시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재건을 위해서 애쓸 때 혹은 우리 가운데에 이 다시 세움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고 있을 때 바로 그 일에 이 영적인 이 동력을 상실하게 만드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우리의 그런 영적인 이 동력들을 위협하는 요소들을 우리가 또한 어떤 방식으로 제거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것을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신앙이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는 어디에 자리매김하는가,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5장, 6장 전반적인 이야기들은 이 마지막 이 위기와 절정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주 이 방해 공작들 그리고 이 도전들이 더 적극적으로 일어나게 되죠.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앞에 5장 12절 이런 것들을 보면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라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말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자, 이 느헤미야를 개인적으로 공격하는 일들도 있었고요, 대적들이. 또 두 번째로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이리저리 나눠 놓는 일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떤 그런 것의 여파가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들이 이 자신의 이 주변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 무슨 말씀인고 하면 지금 이 성벽을 재건하려고 하는 이 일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진행되고 있었죠. 사람들이 한 손에는 짐을 들고 한 손에는 창과 방패를 들고 이 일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메우기 위해서 애써야 했고, 그들 중에 누군가는 경비하는 군사로 나서야 했습니다. 이렇게 되고 보니 사실상 이 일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생업을 위한 정규직을 내려놓고 이 일에 뛰어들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니까 이 가족을 먹여 살릴 길이 좀 막막해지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여유가 있는 사람들, 소위 이 상류 계층을 유지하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손을 빌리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빚을 져야 되는 상황이 이들에게 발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까지 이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헌신해야 했다라고 하는 건데, 그런데 문제는 그 와중에 이 돈을 빌려주는 이 상류층 사람들이 이 자신에게 이 신세를 지는 사람들을 착취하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돈 못 갚으면 다른 걸로 보상을 하든지 더 세게 갚든지 이런 식의 이것을 활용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의 관계가 파괴되어져 버리고 무너져 버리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 성벽 중건 완성이 목전 앞에 있는데, 근데 이 함께 이 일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동료들의 관계가 산산이 조각나 버리게 되는 상황이 느헤미야에게 찾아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사실 느헤미야가 의도한 것이라고 보기도 어렵고, 이것은 사실상 느헤미야의 이 관리의 권한을 떠나버린 이런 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에 이제 느헤미야가 이 귀족들에게, 이 상류층들에게 이 변화를 촉구하는 것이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나도 녹을 받지 않겠다. 그리고 이것을 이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겠다라고 하는 자기 헌신을 이 사람이 시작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냥 일단은 두 가지 옵션이 있었을 겁니다. 이 일을 잠깐 묻어두고 일단은 성벽을 완성하고 나서 나중에 이 일을 수습하는 문제가 한 가지가 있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성벽 이 공사 중에 이 일을 해결하는 문제가 있었을 겁니다. 첫 번째는 느헤미야에게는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는 크게 손해볼 일이 없는 일이었으며, 그러나 두 번째 방법은 느헤미야 개인적으로는 상당한 손해와 지출을 요구하는 자기 희생적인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 첫 번째 그것을 묵과하고 이 공사를 진행했다라고 한다면 성벽은 지어졌을지언정 그 안에 머물러 살 공동체가 산산이 조각나 버리게 되겠죠. 그렇게 되어지면 사실상 이 성벽을 중건한 의미 자체가 없어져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결국에는 자기를 희생하는 방법을 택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것은 누구를 닮아 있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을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성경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제자들에게 도전하십니다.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화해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제사라고 하는 이 종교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화해를 회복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보여주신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은 이 관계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의 궁극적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이 하나님과의 용납과 관계 회복을 경험한 이들이 자신들의 삶 속에서 이 관계 회복을 품고 그리고 그 길로 나아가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고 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깨어진 세상 가운데에서 신뢰와 사랑이 깨어진 이 관계들 속에서 이 교회와 이 성도들을 통하여서 주님 안에서 이 관계를 화해해 나가는 놀라운 은혜와 은총들이 시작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 회복을 마음의 가치로 둔 느헤미야에게는 어떠한 행동이 뒤따르게 되어지냐면, 그것은 바로 이 자신의 총독의 권한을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관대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당시에 보통 이 지방관리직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중요한 요직이었고 사실상 이 왕이나 다름없죠. 지금처럼 네트워크가 이렇게 발달되지 않는 시대에서 이 제국의 이 지배령 가운데에 현지 총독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왕의 사신, 왕과 유사하게 군림하는 그런 지위였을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많은 이 총독들은 그 기회를 이용하여서 세금을 걷어들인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자신의 어떤 부와 명예를 쌓는 일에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했던 것이 지방관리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순히 우리 지방공무원 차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합니다. 그가 보여준 관대함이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의 권한과 자기의 권리를 자신의 동역자들에게 나눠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가져도 되게 하는 것, 자신의 권한과 자신에게 따라온 상급을 그들이 가져도 되게 하는 것, 그들에게 음식을 제공하게 하고, 그리고 더 이상 내가 뭐 땅을 얻거나 재물을 늘리기 위해서 내가 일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는 것. 이것은 여러분 느헤미야로 하여금 상당한 비용을 지출하게 만든 일인 것이고, 그리고 사실상 이것은 당시의 문화에 반하는 반문화적인 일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화해라고 하는 가치를 품는 느헤미야에게 보여주게 하신 행동 양식은 바로 이 적극적인 관대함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 시절 가운데 품기를 원하는 이들의 행동 양식은 바로 관대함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관대함은 누구를 모방한 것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모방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버리셔도 되지만, 버릴 권리가 있으신 하나님이시지만 버리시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셨던 하나님께서는 다시 하나님께서 심혈을 기울이셔서 약속하셨던 그 땅 예루살렘을 회복하시려고 하나님은 그렇게 노력하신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이런 하나님의 관대함을 품을 수 있는 이 관대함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일부 여러분들은 이미 잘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멀리 있지 않습니다. 11조 신앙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여러분, 11조 신앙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관대함을 증명하는 일입니다. 무엇입니까? 내 삶의 권한이죠. 내 삶의 권리입니다. 나의 수입의 일부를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게 되어지는 삶, 그리고 그 나머지만 나의 몫으로 여기는 삶, 이것이 바로 이 11조의 신앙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느헤미야가 이렇게 관대함을 통해서 회복한 이 사람들의 관계 회복이 극복하게 되어지는 중요한 위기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주의 산만입니다. 이 6장을 넘어서게 되어지면서 이 백성들의 이 고통의 현장을 느헤미야가 극복을 하게 되어지자 이 그의 대적자들은 마지막으로 느헤미야 당사자를 흔들어 놓기 시작을 합니다. 본인이 정신 못 차리게 이번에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입니까? 그 개인의 명예를 훼손시키기 시작을 합니다. 개인의 명예를 훼손시키려고 하는 노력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말을 간혹 합니다. 아우, 정신 사나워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사람의 집중력이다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어떤 인내라고 하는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개인을 결과적으로 무너뜨려 버리면 그 중요한 일이 중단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대적자들이 선택한 방식은 여러 사람들을 소란스럽게 해도 안 되니 느헤미야 당사자 본진을 아주 혼란스럽게 주의 산만하게 하는 방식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의 느헤미야가 어떻게 행동하는가? 느헤미야는 이 주의 산만해서 보통 이럴 때 우리는 잠깐 나 좀 빼고 잠깐만 일 좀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할 법도 한데 어떻게 하냐면 느헤미야는 그 벽 앞에 머무릅니다. 그 작업 현장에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가서 뭐 하는 겁니까? 거의 완성 단계에 다다라 있는 중수되어져 가는 그 성벽을 느헤미야는 바라보고 그 재건 완료에 집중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도전한 신앙의 유익이 하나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집중력입니다. 영적인 재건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은혜는 그것은 바로 집중력이다. 우리 영적인 이 동력을 산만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그 당사자의 나를 실망하고 실족하게 만드는 그런 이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그 현장에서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성벽 완성의 그 광경을 목격하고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가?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중요한 은혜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사실은 이 우리를 주의 산만하게 만드는 이 요소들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느헤미야처럼 이 개인의 명예를 실추하는 이런 흔들어 놓는 사건들이 임하게 되는데, 사실 여러분 느헤미야서를 잘 읽어보면 처음부터 협박하지 않죠. 그렇죠? 처음에는 이 좋은 친구로, 또 처음에는 위하는 사람으로 다가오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영적 동력을 상실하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들 중에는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좋은 친구, 좋은 시간, 좋은 상황, 좋은 장소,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집중력을 산만하게 만들 수가 있다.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좋은 것인 줄 알았으나 영적인 유익이 없는 좋지 못한 것이 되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느헤미야와 그 동역자들의 이런 영적인 사건, 임무의 시간을 도둑질하려고 했었던 이 주의 산만의 작전이 우리 가운데서도 펼쳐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의 시간을 도둑질하게 만드는 것, 또 하나님의 사명자들의 동역의 시간들을 도둑질하게 만드는 그 주의 산만의 도전이 있을 수가 있다. 그때에 우리가 더 어떻게 그 벽의 현장에, 성벽의 현장에 집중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이 자신의 명예를 이렇게 훼손시키려고 했던 가장 결정타인 이 배신의 사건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마지막으로 흔들어 놓으려고 했던 것은 바로 이 친구처럼 다가왔던 지인의 배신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느헤미야의 지인은 사실상 적의 공범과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느헤미야를 흔들어 놓기 위하여서 배신의 목적을 위해서 다가온 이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 가운데서 가장 가까이에서 이 배신을 경험한 이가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도 이 배신의 쓴맛, 배신의 쓴 잔을 들이마신 분이셨다라고 하는 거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배신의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느헤미야 앞에서 이 배신의 쓴 잔이 느헤미야를 낙마시키는 수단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을 보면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다. 우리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한다라고 하는 것이 날마다 날마다 좋은 것으로 채워주세요, 이런 의미일 수도 있겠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서도 될까라고 하는 그 죄책감 때문에 서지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겠으나, 때로는 오늘 느헤미야처럼 이렇게 느헤미야 개인적으로 정말 가장 상실을 경험하고 낙심하게 되어지는 바로 그 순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임재, 지성소를 향해서 나아가라 라고 하는 말씀의 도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바로 그 영성을 지킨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성경은 선언합니다. 이 역사가 완수가 되었다. 수십 년 동안 못하던 일이 수십 일 만에 완공이 되어졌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재건을 위해서 세우신 사람 느헤미야가 있었고, 그와 함께 손이 되어주고 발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의 지경 가운데서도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랬겠죠. 어떤 사람들은 벽돌 몇 장 남아있는 터전 위에서 시작한 사람들도 있었고요. 어떤 사람은 폐허 잔해가 있어서 그것을 치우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 시도했는지 한 20, 30% 지어져 있는 성채 위에서 이 작업을 시작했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 사람, 중간에 책임져야 되는 사람, 아니면은 시작하기 위해서 기초 작업을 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 사방 방위 가운데에서 이 재건 작업의 속도의 차이가 났었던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이 완공되게 하시더라. 이 재건에 참여하는 이들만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서 완공하게 하시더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이 재건, 이 다시 세움을 위한 영적인 동력들이 상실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동서남북 어느 방위에서 어떤 부르심을 받았던지 간에, 어떤 이들은 가정의 재건을 위해서, 어떤 이들은 교회의 재건을 위해서, 어떤 이들은 나라와 민족의 재건을 위해서, 어떤 이들은 일터와 이 선교 생태계의 재건을 위해서 부름 받았던지 가운데에 그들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애쓸 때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성읍, 하나님 나라를 완전히 회복해 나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그런 마음의 도전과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